배를 대고 누운 상태에서 우리 엉덩이도 계속 힘을 주면서 고관절에서부터 다리를 계속 뻗어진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앞뒤 안쪽까지 계속 힘을 지속적으로 주면서 버티는 힘을 줄 거고요. 그래서 양손으로 풋발을 잡고 있을 거고 목에 너무 앞쪽으로 숙여지거나 너무 꺾이지도 않게끔 시선 아래쪽 사선으로 좀 바라보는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양팔로 풋발을 밀어내면서 보드가 쑥 나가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후 내쉬면서 팔로 풋발을 쭉 밀어내면서 보드가 바깥으로 나갈 거예요. 괜찮을까요? 무게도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여기서 시선 살짝 아래쪽으로 회색 플랫폼에다 살짝 바라봐 주신 상태에서 갈게요. 여기서 코로 숨 들여 마실 거고요. 호흡만 할게요. 후 내쉬면서 후, 후 길게 내뱉을수록 복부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 안정감을 먼저 가질게요. 둘, 코로 숨 들여 마시고요. 입으로 후. 마지막 셋으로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쉴 거예요. 괜찮을까요? 요 복부 단단해지는 힘을 계속 유지하셔야지 허리에 너무 무리 가지 않고 동작을 진행할 수 있어요. 우리 흉추만 조금 더 들어서 움직임을 만들어낼 거고요. 스완 동작 진행해 볼게요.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고개를 커튼 쪽으로 바라보면서 코끝을 드러내고 쇄골뼈가 조금 앞쪽으로 조금 더 자랑하듯이 열어내주는 느낌으로 갈 거고요. 날개뼈는 더 허리 쪽으로 끌어내려준다고 생각할 거예요. 천천히 후 내쉬면서 시선 바닥으로 내려주면서 가슴부터 하나하나씩 더 내려가면서 팔을 조금 더 밀어낼 거예요. 괜찮을까요? 둘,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고개부터 드러내면서 쇄골뼈 보여주고 목걸이 끼고 있으면 목걸이 앞쪽으로 자랑하는 듯이 조금 더 들어주는 느낌이에요. 지금은 동작은 크진 않지만 스스로 앞쪽이 뭔가 늘어나는 느낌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천천히 후 내쉬면서 가슴부터 끌어내리면서 목걸이 바닥으로 보여주고 시선 또 바닥, 코끝도 바닥으로 내려갈 거예요. 괜찮을까요? 마지막 셋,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고개부터 드러내면서 쇄골뼈가 말리지 않게 옆으로 길게 펼쳐내주면서 앞쪽을 더 열어내준다고 생각할 거고요. 이때도 복부 힘으로 버티는 힘이지 허리 힘이 아니에요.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후 내쉬면서 다운으로 내려가면서 가슴부터 목걸이 바닥 보여줄 거고 시선 바닥으로 보여줄 거예요.
괜찮으실까요? 이제는 동작이 조금 더 크게 나타날 거예요. 우리 보드를 끌고 오면서 팔을 핀 상태에서 보드를 끌고 오면서 가슴 앞쪽을 열어내줄 겁니다. 마지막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보드가 쑥 들어올 걸 팔을 핀 상태에서 가슴을 조금 더 들어줄 때 좋아요. 아까보단 동작이 더 큰 느낌으로 가슴을 더 끌어와주고 등허리는 더 바닥으로 보내주는 느낌인데 허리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복부 힘으로 후 내쉬는 호흡에 다시 한 번 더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복부부터 바닥으로 내려가면서 흉곽 바닥으로 내려가고 가슴 바닥, 쇄골뼈 바닥, 코끝 바닥에 팔 쭉 한 번 더 기지개 피듯이 쫙 필게요. 둘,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팔을 피면서 내 가슴을 조금 더 들어 끌어올려준다고 생각하면서 갈 거고요. 허리 아픈 것보다는 복부 힘 더 주면서 엉덩이 힘으로 다리 계속 고관절 뻗어내고 있는 힘까지 연결해서 주면은 허리 아픈 느낌보다는 앞쪽이 더 열리는 느낌으로 더 갈 거예요. 한 번 더 둘, 후 내쉬면서 다운으로 내려가면서 팔을 더 더 더 밀어내면서 시선 바닥까지 바라봤다가 마지막 셋 갈게요. 후 내쉬면서 후 호흡과 같이 길어지면서 내 앞쪽도 길어지고 복부 힘 계속 줄 거고요. 팔로 밀어내는 것보다 조금 더 눌러서 끌어올려준다고 생각하는 동작까지 천천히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후 내쉬면서 배꼽 힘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다운으로 내려가면서 조심히 팔꿈치 구부리면서 보드 안쪽으로 쑥 들어올게요. 양손을 shoulder rest에 닿여 있는 상태에서 손으로 계속 shoulder rest를 밀어내면서 눌러낼 거예요. 그래서 등 채우는 거를 계속 동작하는 내내 진행해 주셔야지 다음날 목 어깨나 손목이 조금 덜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명치를 더 천장 쪽으로 등허리 쪽으로 맞아요. 보내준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단단해져 있는 힘을 먼저 느껴주실 거고요. 다리는 골반 넓이만큼 벌려져 있을 건데 무릎만 너무 누르지 않고 앞쪽 종아리까지 정강이까지 계속 보드를 눌러내주셔야지 다음날 무릎 아프거나 멍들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뒤에 푸시 바에다가 발 앞꿈치가 살짝 가볍게 터치되어 있을 거고요. 동작하는 내내 허리 뒤쪽이나 여기 굴곡이 하나도 없게끔 매끈해져 있는 상태에서 복부도 계속 힘을 놓치면 안 돼요. 허벅지 앞쪽부터 하복부터 끌어오는 힘을 계속 주실 거고요. 여기서 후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을 쫙 피면서 보드가 쑥 앞으로 나갈 거예요. 후 내쉬면서 호흡과 같이 진행해 볼게요. 하나, 후 내쉬면서 쭉 밀어질 때 오금 뒤쪽도 가면서 후면의 힘이 더 자극점이 느껴지실 거고요. 팔 밀어내면서 등 채우는 거 계속 신경 써줄게요. 골반 떨어지지 않고 복부 힘 계속 놓치지 않아요. 허리 힘이 아니라 등의 힘과 엉덩이, 허벅지 뒤쪽의 힘을 같이 연결해서 쓸 거예요. 조심히 오른쪽 무릎 접으면서 보드가 in 들어옵니다. 좋아요. 둘, 후 내쉬면서 복부 힘 계속 주면서 오른쪽 무릎을 쫙 펴볼까요? 후 내쉬면서 둘 넘어갈 때 골반 들리지 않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주실 거고요. 좋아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 계속 주면서 진행해 봅시다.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무릎 접으면서 갖고 올 거고요. 손 계속 밀어내면서 등 채워줘야 돼요. 괜찮을까요? 살짝 한번 덜썩 내려왔다가. 우리 이제는 세 번째 동작에서는 다리도 뻗어지어서 동작 진행할 때 왼팔도 한번 같이 들어서 밸런스까지 잡을 거예요. 더 코어의 힘이 더 집중될 거고요. 팔다리 협응 능력도 있을 거예요. 밸런스도 잡으면서 마지막 동작 한 번만 더 할게요. 오른쪽 다리 다시 한 번 더 풋바에다가 터치 가주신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길게 뻗어질 거고요. 목 어깨 으쓱하는 힘은 떨어뜨려 주신 상태, 골반 들리지 않게 가주신 상태에서 괜찮을까요? 여기서 호흡과 같이 왼팔 앞으로 나란히 가주면서 밸런스 잡습니다. 호흡만 세 번 갈게요. 코로 숨 들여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쉴 거고요. 좋아요. 둘, 코로 숨 들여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어주고 마지막 셋, 코로 숨 들여 마시고 후 내쉬는 호흡에 손부터 다시 한 번 더 앞쪽 shoulder rest에다가 터치 손 갈게요. 좋아요. 조심히 오른쪽 무릎 접어내면서 보드가 안쪽으로 쑥 들어올 거고요. 무릎 가볍게 터치 가주면서 바닥으로 내려주실 거고요. 엉덩이 뒤로 쑥 보내면서 팔을 더 길게 길게 앞쪽으로 손을 빼셔서 쭉 내려갈게요.